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일산 풍동에 있는 에버그린 재배 농가에 제가 왔습니다. 아유, 네. 어, 이렇게 색상이라도 시원해 보이게 호빗 만 오천 원, 칼라 염자 만 이천 원 다 지워졌어요. 날더러 어떡하라고. <laughs> 염자 화분까지 칠천 원, 이미인 오천 원 맞습니다. 라울 만 오천 원. 어, 분이 좀 커요. 그리고 많이 달구어졌어요. 목질화가 거의 다 되었죠. 자, 그리고 라울이 조금 작은, 어, 어, 아기, 아가들은 만 원. 예. 그리고 자, 눈도장 또 찍어야 되는데 우리 구독자님 눈도장 찍으실래요? 하나, 둘, 셋. 까라솔. 예. 까라솔은 얼마예요? 예, 까라솔. 아유, 참 저기 저쪽에 갔는데 가격 해드릴게요. 예, 내가 어떻게 다 못 외워요. 자, 프리리스, 플로레센스 만 이천 원, 일레인 만 이천 원, 덴트라잼 만 원, 센세이션 만 이천 원. 어우, 뭐 똑같은데 뭘 행사라고 난리야. <laughs> 아유, 참. 저희 구독자님들 지금 몇 분 갔어요? 일 분. 잠깐만요. 제가 일 분 십 초 가네. 아유, 일 분만도 봐줘야죠. 아유, 참네. 아유. 자, 스네디 오만 원. 어머, 세상에. 스네디 이렇게 이쁜 아기가 아직 남았어요? <laughs> 성형 오만 원 하나 사면 성형 하나 준다고 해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어휴, 홍공작 만 이천 원. 아유, 홍공작하고 또 캉캉 다 잘 몰라요. 아유, 비슷해요. <laughs> 자, 홍공작 만 이천 원, 버클리 만 이천 원. 자, 하나, 둘, 셋 하세요. 하나, 둘, 셋, 짠! <laughs> 아우, 이거 행사냐고요? 아유, 한 번만 더. 잠시만요. 아까 제가 몰라요 했던 까라솔이 만 오천 원이고요. 사실은 레드법사가 만 오천 원 가격인 같은데요. 이 상품이 사실 이렇게 다르죠? 뭐가 같다고 저 난리야. <laughs> 아유, 이제 난리가 아니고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고. 예, 이게 애기 때 빨간 포틀 때는 구분이 안 가더라고요. 아, 그래서 내가 맨날 뭐야 뭐야 이렇게 했는데 이게 바로 레드법사였고 까라솔이었어요. 아유, 참, 아유, 다남눈이 이상해졌나. 날 더워서 이게 뭐가 같다고 난리야. <laughs> 똑같아요? 아유, 네. 아유, 똑같아요. 까라솔 만 오천 원, 레드법사 만 오천 원 맞습니다. 자, 행사 갑니다. 하나, 둘, 셋, 짠. 칼라 염자로 알고 계시죠? 덕양 갈매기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 덕양 갈매기. 예. 아우, 저 하나 꼭 갖고 싶네. <laughs> 아, 그 말을 하지 말아야지. 아우, 구독자님들, 제가 또 저희 애기 아빠가 또 집에 식구들이 그래요. 엄마 그렇게 하나 갖고 싶으면 있는 거 좀 팔고 사. <laughs> 아유, 구독자님들 그게 가능해요? 있는 애기를 갖다 내서 팔고. <laughs> 아유, 참. 자, 덕양갈매기 이만 원짜리 짝대기. 오랜만이죠? 짝대기 만 오천 원. 아유, 짝대기 제일 좋네. <laughs> 짝대기 제일 좋아요. 자, 실크베일. 어우, 저희 오후 영상 보시면 어, 제 분갈이 나갑니다. 분갈이 실크베일 철화 이만 원. 오팔 만 이천 원. 아유, 오팔하고 또 긴잎족, 긴잎종, 아우, 뭐 이렇게 같은 게 비싼 게 많아요. <laughs> 아유, 오팔 만 이천 원. 자, 긴잎 속록 만 오천 원. 자, 그 다음에 또 있어. 배시, 요, 여기는 조금 이따 갈게요. 자, 제가 한 바퀴 살짝, 저 창은 조금 기다리세요. 같이 갈게요. 자, 아유, 나는 내가 캔디철화 다 나갔다고. 아우, 세상에 그렇게 좋은 거 다 나갔네 했더만. <laughs> 아직 남았습니다. 캔디철화 이만 원 맞습니다. 흑법사 철화. 아유, 이만 원, 이만 원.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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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 캐시미어. 예, 오만 원 맞습니다. 아우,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잠깐만요. 아유, 잠이 버쩍 깼어요. 내 목소리가 커서. <laughs> 아유, 영상 찍은데 왜 자꾸 여기서 여기서 전화가 와가지고. 아유, 저희 회사에서 전화 왔어요. 쉬는 날인데 왜 전화하고. <laughs> 캔디철화 이만 원. 자, 마우나로와 이만 원 맞습니다. 이게 확실히 여기가 그늘막이 돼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늘막이, 저희 키핑장 거는 돌기가 많이 나왔더라고요. 아유, 자랑이다. 그래, 키핑장. <laughs> 아유, 저희 오후 영상 꼭 보세요. 제 키핑장에서 처음으로 분갈이 합니다. 아유, 뭔 소리야. 여기 에버그린에서 찍으면서 <laughs> 아즐타로즈 이만 원 맞습니다. 라즈베리 만 원, 작은 거는 이만 오천 원. 그리고 또 놀란 게 있어요. 당인 금. 어우, 세상에 그렇게 이쁘다고 하더만. 아우, 세상에. <laughs> 잠깐만요. 당인금 이만 원. 아유, 역시 저희 그 저한테 선물해 주신 구독자님 덕분에 당임금이 다 나가네요. 아유, 우리 에버그린 대표님도 여름이라고 한가하시더만. 예, 방울복랑 만 이천 원. 아유, 저희 구독자님들 방울복랑이요, 금 합니다. 어, 여기 에버그린 대표님이 시리즈로 한다고 해서 방울복랑 말고요. 예, 방울복랑, 예, 눈도장 찍으시고, 그리고, 예, 방울복랑 금. <laughs> 호비타. 아우, 잠깐만, 이 영상 중간에, 이 영상 그쪽 중간에 방울복랑금, 예, 첫 출하합니다. 당인 육천 원. 자, 실크베일 삼만 원. 자, 아우렌시스 만 원, 미니마 만 원. 아우, 자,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진짜 이쁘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이름이, 어휴, 세상에 이름도 어디 갔대. <laughs> 어, 제가 다음번에 이름 알아서 영상에 꼭 올려드릴게요. 어머, 이렇게 백단 선인장. 참, 저희 집에도 선인장 꽃이 반발하게 피어서, 어우, 저희 진짜 저희 키핑장 너무 좋아요. 그 얘기 또 해야지. 영상도, 어, 요 그 에버그린 끝나고 다 바로 올라가는 영상 한번 보면요, 댓글이 다르더라고요. <laughs> 아우, 잠깐만요. 제가 저기 꽃이 저를 부르는데 한 번만 가야죠. 어머 세상에. 제가 여, 여태까지 그 두 시까지 일하다 왔는데요. 어머 영상에, 오 세상에 영상이 달라요. 아유 세상에 꼭 보세요. 어머 이거 뭔 선인장이 이렇게 이쁘대. <laughs> 가격도 안 써있고. 아우, 이쁘다. 이 선인장은 진짜 지금 이렇게 딱 여기 어디예요? 일산 풍동에 있는 에버그린 재배농가이고요. 예, 어, 지금 바로 이어지는 방울복랑금, 예, 출하와 대표님의 얘기를 잠시 듣고 가겠습니다. 아우, 안녕하세요 대표님.
어이구, 안녕하세요.
아우, 지금 행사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영상 담다 보니까 아유 가슴이, 예, 심, 심장이.
<laughs> 아유, 아유, <laughs> 가슴이.
어, 대표님 이거 뭐예요?
예. 어, 이거 뭐, 뭐, 이거 뭘 것 같아요? 예.
어, 제가 볼 때는 일단은 방울복랑 금이에요.
네, 오리지널 방울복랑 금이에요.
그런데 아, 그런데 대표님 가격이 천차만별의 상품이 있는데 지금 얼핏 봤을 때 이 아이는 방울복랑 금이라고만 써 있잖아요.
네, 네. 음,
근데 대표님이 직접 어떻게 설명을 해주시고.
네. 어, 이게 방울복랑금이 이게 그 최상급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수박금이라고 이렇게 해서 그 방울복랑 중에서도 이게 최고로 이렇게 소비자가 치시더라고요.
음, 어. 아, 그러면 잠깐만요.
이건, 예.
뭐 최고라고 하는데 사실 저는 계절 방울복랑금도 알고 또 뭐 또 뭐, 뭐라 그래요?
음. 호피?
호, 아니 호피도 알고 그다음에 복륜 방울복랑금도 있더라고요.
네. 복륜, 예, 예. 어, 이건 달라요.
무늬만 저는 사실 음, 그만이라고 절대 제가 말하는 그런 그만인 무늬만 노란 색깔도 있거든요.
예. <laughs> 예,
그 종류 많은 것 중에서도 방울복랑금 중에서도 어떤 거라고요?
네. 방울복랑금 중에서도 오리지널 방울복랑금이죠, 얘가.
응. 그 중에서도 수박금?
네네. 예, 예, 수박.
수박금이 최고로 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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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사실 호피복랑보다 더 상급인가요?
예, 예, 호피복랑은 더 이렇게 그린색이 있고, 예.
아, 아예 이제 구독자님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제가 갖고 있는 무늬만 노란색이 있고 또, 어, 방울복랑 금도 있고 계절금이 있고 복륜금이 있는데, 하긴 그게 똑같은 말이라고 해요. 계절금이나 복륜금은. 그런데 이 아이들은, 어, 정말로 방울복랑금 중에서도 수박, 호피보다도 조금 더 고급으로 치는, 예, 수박금이라고 하는 거고, 그러면 일단은 제가 가격대를 한 번만 소개해 드릴게요.
네.
번호가 있어요. 왜냐면 뭐 비슷한데 얘 일 번을 영상에 담았다가 이 번 보내지는 않습니다. 자, 캡처하세요. 일 번 딱 찍으시면 내가 일 번을 신청했을 때 이 아이가 오는 겁니다. 십만 원. 자, 캡처하셨고, 자, 어, 이 번. 자, 캡처하셔요.
사두짜리 십만 원 하셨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왜냐하면, 어, 하나라도 가지가 다르거나 다른 게 갈 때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 삼 번. 어, 이 그냥 꽂혀진 이름표대로 가고 집에서 캡처한 사진하고 다를 시는 무조건 환불입니다. 무조건. 자, 그 다음에 자, 사 번 갑니다. 자, 사 번은 요렇게 방울복랑금, 예, 십오만 원이죠. 왜냐하면 그, 그 크기나, 자, 한 번만 잠깐만요. 이렇게 보면 일, 이, 삼 번하고 조금 커졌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아유, 자, 갖고 싶지만, 자, 십오만 원 맞습니다. 그 다음에 육 번. 어휴, 껑충해져. 왜냐면 이렇게 얼른 보시면 일, 이, 삼 보시고 사 번, 오 번 보시고 육 번 봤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이제 진짜로 하이라이트입니다. 예, 요렇게 칠 번, 팔 번, 구 번은 육 번보다 가격이 이십팔만 원입니다. 아유, 세상에. 크게 하면은 기절하실까봐 기절 안 하시죠? 아유, 대표님, 그러면 처음 이렇게 농사지어서 출하, 아유, 지난주에 했는데 반응이 어때요?
네. 음. 아우, 궁금해 하시고요.
예.
기다리고 계신 분이 계세요, 지금. 네.
아, 역시 이제는 우리 이제 구독자님들도 수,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보는 눈이 조금 올라갔지요.
네.
아유, 그다음에 그러면 가격이 이십팔만 원이면 제가 영상 안 찍고 끌고 갈 거예요.
<laughs> 아, 그렇죠.
<laughs> 아, 예, 예, 예.
이게, 예, 이십팔만 원 가격이나 또 뭐 그냥 또 가면 섭하다고 그러시겠죠.
아니, 안 찍지요, 안 찍어, 안 찍어.
그죠? 네.
네, 어떻게?
예, 또 그럼 어떻게 해드려 또?
어, 뭐, 아유, 빨리 말씀해 보세요.
어. 아, 그래요.
얼마?
그럼 좀 또, 또 가격으로 또 해드려야 되겠죠. 그죠? 예, 예.
아유, 예, 이제,
그러면 이십팔만 원짜리를 아주 뭐 한 오만 원 할까요?
예. 아유, 거의 만 원만 더 해주세요.
아, 아, 만 원 더요?
아유, 그러면 자, 잠깐만요.
아, 오케이. <laughs> 네.
정리할게요. 지금 칠 번, 팔 번, 그렇죠?
네.
천천히 갑니다. 구 번에, 예, 번호는 내가 만약에 구 번에 딱 찜했다. 그랬을 때 이십이만 원 결제하시고 구 번이 갑니다. 맞죠?
네, 맞아요.
제가 만 원 더 깎았어요. <laughs> 세일에. 아유, 감사드리고, 자, 칠 번에 이십팔만 원 딱 찍었다. 그럼 결제는 이십이만 원 합니다. 캡처하시라고 해드리는 거고. 자, 그 다음에 팔 번. 예, 이십팔만 원이지만 이십이만 원 결제 딱 하면, 예, 팔 번이 갑니다. 아유, 대, 저기 에버그린 대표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이렇게 해서 저는 요, 요, 요 아이.
예.
어우, 이뻐요. 원종 바이올렛 퀸 만 오천 원, 수연 이만 원인데요. 입장이 큰 아이, 입장이 큰 아이. 자, 펜지 철화 만 오천 원. 어우, 네네네네. 또 있어요. 파랑새 만 원. 예.
어, 잠시만요. 군생, 파랑새 군생이 어렵다는데, 어머 어머, 이렇게 좋은 아이를 <laughs> 파랑새 만 원이요? 어머, 파랑새 군생이 어렵다면서. 뭐 군생 있네, 어렵지 않네. 그런데 이렇게 군생, 자연군생 거의 없어요. 예, 꼭 이제 영상이 나가면 구독자님들이 자연군생이라고 여쭤보는데요. 자연군생은 예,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어느 상품이어도 어느 아이들 품종이어도. 라즈베리 만 이천 원이요. 핑크 팁스 오천 원이고요. 제가 저기 예, 끝에 한번 다시 갈게요. 왜냐면 어, 요, 여기 끝에를 담지 않으면 잠깐 또 이제 빠져버리니까. 여기는 일산 풍동에 있는 에버그린 재배 농가이고요. 예, 재배 농가 맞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출하한 뭐 얘기 다 들었죠? 아유 세상에, 예, 또 화끈하게 빼준다고 하니까 아주 좋습니다. 예, 카시즈 물 만 원, 마디바 이만 원, 큰 사이즈죠? 어우, 저 이거 좋아요. 트럼펫 핑키 만 오천 원이고요. 아우, 저 잠깐만요. 요거, 어, 큐빅금 이십오만 원이요. 저 진짜 너무 죄송하기도 하고 받아야 되나 안 받아야 되나. <laughs> 잠깐만요. 제가 어디 영상까지 가냐면요. 아우, 너무 감사해요. 저희 구독자님 지난번에도 그 저희, 어, 제일 좋아하는 그 봉투 받았는데요. 아우 세상에. 요거 큐빅 금 이십오만 원이고요. 잠시만요. 제가 어디 놓을 데가 없어서 이 같은 거를, 예, 같은 거를 똑같이 두 개를 사셔서, 예, 다남다육님 주라고 이렇게 두고 가셨다고 해요. 그래서 저 영상에 한번 담으려고요. 제가 물론 제 키핑장에서 한 번 더 올려드리겠지만 구독자님 저 이거 받아도 돼요? <laughs> 응, 부천 구독자님이 제가 영상 담는 곳마다 꼭 가셔서 너무 고맙다고. 아이, 그럼 말로만 해도 돼요. 아유, 지난번에도 그거 받았어요. 그런데 또 이렇게, 아, 이 큐빅금 아까 보셨죠? 금액. 그리고 이 화분은 지난번 저희가 이제 매주 한 번, 두 번씩 나가는 늘봄 화분에 조금 비싼데 나도 아는데 이거 <laughs> 너무 감사드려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가 제 키핑장에 가지고 가서 다시 언박싱하고 다시 한 번 더 분갈이 해서 영상에 담아드리 올리겠습니다. 감사드려요. 이제 그분 저는 사실 뭐 한번 잠시 살짝 그, 어, 아우 안녕하세요 하고 제가 급해갖고 출근하면서, 어, 한번 뵀지만 그분이 이제 저한테 어떻게 말씀을 하면서 이렇게, 어, 표현을 하냐면, 예, 너무 영상 보면 고맙고 또 아이들 이쁜 아이를 우리가 모르는 거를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이렇게 그 매장의 대표님들한테 제 거를 선물을 사놓고 가서 받은 거고, 지난번에는 또 제일 좋아하는 봉투를 두고 가셔서 받았고요. 어, 제가 너무 기묘하게 쓰려고 했는데 또 너무 큰 선물을 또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농, 이렇게 매장에, 농장에 예, 대표님들이 말씀하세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오면은 제 영상을 보고 웃고 음, 이렇게 하니까 정신건강에 너무 좋았다고. 예, 꼭 자기한테 얘기하는 것 같다. 내 얘기인 것 같다. 아유, 우리 애들 또 이러는데 또 이런 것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고, 처음에는 여자분, 이제 대부분 여자 구독, 구독자님들이 보고, 아유, 남자분이 홈쇼핑 안 보고 요새 맨 다른 이상한 아줌마 봐 이렇게 하시다가 결국에는 남자 구독자님들이 더 많이 늘었어요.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남자 구독자님들이 제 채널을 많이 보신다고 얘기 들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부천 구독자님 감사드리고, 저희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응원의 댓글 한 글자만 써줘도 힘이 납니다. 아유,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대화금 오천 원. 아, 여기 에버그린 영상 이렇게 담고 사실 진짜 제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저희도 이제 어제 키핑장에서 조금 일을 하니까 저희 식구들이 와서 하는 말이에요. 엄마, 엄마가 좋아서 하지 이거 누가 땡볕에 누가 이거 하냐고. <laughs> 맞아요. 내가 좋아서 합니다. 그리고 또 하는 말이잖아요. 지 좋아해서 지만 하면 되지 왜 식구들을 괴롭혀. <laughs> 아유, 우리 구독자님 다 그러시지. 농장 가자 그러면 운전해달라 그러고, 농장에서 사면 무거운 거 들어달라고 하고, 아유, 영상 혼자 보다 심심하니까 또 같이 보자 하고, 사는 게 그렇죠. 플로리디티 칠천. 아유, 오늘은 저 아줌마가 장사는 안 하고, 아유, 저 장사요? 아유, 맨 뭐 이상한, 저희 조금 기분이 이제 이렇게 가라앉으신 분도 제 영상 보면서 즐겁게 하시고, 어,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어도 제 영상만 보면 엄청 기분이 좋다고 하셔서, 어휴, 제 얘기도 좀 해야죠. 자, 아우, 여기까지 왔네요. 정란 오천 원. 아우, 정란 오천 원인데 정란은, 네, 햇빛, 바람, 예, 좋지 않으면 입장이 많이 떨어집니다. 자, 영민 하나 둘 셋 하세요. 하나 둘 셋 짠 가을. <laughs> 아유, 다비드 브롱 웰리 이름 어려웠고, 다비드 브롱 웰리 빨리도 안 되고, 러브파이어 <laughs> 제일 좋네. 러브파이어. 아유, 우리 것도 이렇게 꽃이 많이 폈더라고요. 아유, 그 그런 것 같아요. 유튜버는 사실 저는, 네, 맞아요. 본 지 얼마 안 됐지만 제가 사물놀이 하면서 늘 그 유튜브 사물놀이를 봤었거든요. 아유, 어느 날 다남, 다육이 보다가 이렇게 푹 빠져서 살아요. 어느 날 다육이 봤더니 딴 세상인 거잖아요. 그래서 푹 빠져서 사는데 저도 또한 그렇게, 예, 구독자님들이 하길 바랍니다. 즐거운 생활 되시라고 이런 영상 올리지 왜 사요? 사지 마요. <laughs> 안 사도 됩니다. 구경만 하시고 제 얘기만 들어요.
아유, 뭔 소리야. 아유, 에버그린 대표님이 손님 오셔서 잠깐 이렇게 갔거든요. 그 사이에 제가 <laughs> 아유, 아유, 자, 아유, 제가 예, 예, 여기 이제 끝에까지 와가지고 알바비티 오천 원, 예, 그래도 할 일은 하고 가야죠. 예, 그리고 예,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아유, 어떻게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예, 감사드려요. 부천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너무, 예, 받아도 될까 고민인데 받겠습니다. <laughs> 다 주는 건 좋아요. 예, 예. 아, 머리 안 벗어졌어요. <laughs> 아유, 공짜 좋아하면 머리가 벗어진다는데 저 머리 아직 벗어질까요? 아유, 안 벗어지. 제가 그 다, 맞아요. 머리가 벗어지지 않도록 그 답을 어떻게 해요? 좋은 영상, 제가 또 다른 컨텐츠, 또 다른 정말 좋은 장소를 끊임없이 물색하고요. 네, 오늘 지금 화요일이죠? 수요일 날 영상은 또 진짜 우리 다육이 하시면서 꼭, 어, 어, 꼭 만나 뵙고 싶은 분을 제가 영상에 담을 예정이에요. 오늘도 보시고 내일 수요일도 보세요. 시스타 오천 원 걸어오면서 그 얘기 한 거예요. 아유, 우리 예, 런년이 오천 원, 예, 밀크로즈 실생. 아우, 저 에스메랄다 만 이천 원 분갈이 했어요. 아우, 세상에. 분갈이 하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어휴, 어휴, 에스메랄다 분갈이 했어요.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이거 얼마고 뭐, 뭐냐고 그랬는데, 예, 둥근잎 비치우리대 팔천 원. 아유, 세상에. 예, 둥근잎 비치우리대도 팔천 원. 아유, 아유, 이뻐요. 다 갖고 싶어요. 아유, 저거 내, 내 아이를 전부 품어가지고 한꺼번에 그냥 풍성하게 심으면, 아유. 구독자님들, 예, 맞아요. 여름에 분갈이는 제가 이 부에서 충분히 해드리니까 제 얘기만 들으셔요. 아유, 그래 자꾸 애들이 물고프다고 물 주면 갑니다. 실루엣 오천 원, 글램 핑크 이만 원, 아메스티나 자연군생 이만 이천 원, 캐럿, 아우, 캐럿 저 분갈이 했어요. 이만 원. 예, 어, 얼, 얼만큼 큰 거요? 이 부 보셔요. <laughs> 아유, 지꺼 보라는 것도 가지가지 아주. 아우, 예. 아이를 크게 키울 거면 이 몸집보다 큰 화분, 작게 키울 거면 이 몸집만하게. 맞죠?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캐럿 분갈이 했습니다. 자, 블랙 캐시미어 언제 나가냐고요? 제가 업로드를 한 시간 간격으로 하니까 구독자님이 이거 끝나고 바로 보셔도 됩니다. 자, 방울복랑. 예, 그냥이에요. 방울복랑. 하나 둘 셋 하셔요. 하나 둘 셋 짠. 해리와슨 금. 제가 기분이 왜 좋으냐면요, 아우, 키핑장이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영상이요 너무 이뻐요. <laughs> 아유, 자랑도 카이먼 이만 원. 제가 진짜 눈물 날 만큼 좋아요. 음, 완전체는 아니지만, 예, 많이 지금 하고 있고요. 그 이제 화장실 칸막이가 되어야 다른 공사가 되는데, 예, 화장실 공사가 아직 안 돼가지고 다른 공사를 다 못해요. 이사는 한꺼번에 못합니다. 자, 피가르 이만 원.
저희는 이제 식구들끼리 하고 이사를 이삿짐에 안 맡기고 제가 제 차에 한 번씩만 이사를 하다 보니 두 달에 걸쳐서 이사합니다. 두 달, 두 달 걸쳐, 두 달 걸려요, 이사. <laughs> 골드라벨 철화 구만 원. 하나, 둘, 셋 하셔요. 하나, 둘, 셋, 짠! 어머, 플라잉 클라우드 꼭. 아유, 하나만 아니면 제가 사겠구만. 꼭 하나밖에 없고. <laughs> 자, 갑니다. 피가르 봤어요? 안 봤어요? 자, 피가르 이만 원. 아유, 세상에 피가르 제 것도 진짜 이뻐요. 도감 산다라. 나는 산다라가 이렇게 잘생긴 애인지 몰랐어요. 일단 이만 원 보셨죠? 보셨죠? 저기 가면 조금 가격대 아주 큰 아이가 있는데 한 번 더 인물 봐드릴게요. 자, 원종 호주 바손. 아우, 십만 원, 십이만 원, 십이만 원. 아우, 말 잘못하면 안 돼요. <laughs> 십이만 원. 자, 여기 어디예요? 일산 풍동에 있는 에버그린 재배농가입니다. 재배농가. 자, 그 다음에 헬리오스 사만 오천 원, 메비우스 오만 원, 그 다음에 로또, 로또 칠만 원. 아유, 좋아라. 로또. 잠깐만요. 맥라이징 원종. 원종은 어떻게 해요? 엄마 몸에서 뗐다는 건데요. <gasps> 어머, 얘 십만 원. 어머, 세상에, 얘 진짜 이뻐요. 피망 원종 메비우스. 아니, 맥라이징. 네, 그 다음에 베이비핑거 사만 원. 여기가 하나씩 있으니까요. 보고 가게요. 자, 백야, 백, 백야. 백야도 원종이에요? 원종이 다 붙는 거는 저는 그래요. 눈으로 보지 않으니까 이제 농장 대표님들을 믿는 거죠. 원종 백야 삼만 원. 자, 로또 하나 둘 셋 하셔요. 하나 둘 셋 짠. 어머, 로또는 진짜 어렵대요. 그런데 요즘에 여기 어, 대표님이 만들어줄 출하하는데 사실 어렵다고 해요. 로또 팔만 원. 하나 둘 셋. 환엽 제이드 스타 구만 원. 네, 환엽 곰마리아 구만 원. 그냥 비싸다는 게 아니고요. 그거야 뭐 온라인 인터넷 다 찾아보면 되지만 그냥 조금 고가인 상품이라는 뜻이에요. 또 놀래가지고 에버그린이 비싸다 소문내시면 <laughs> 아유, 우리 구독자님들. 네, 원종 타, 타미리스, 원종 메비우스 칠만 원 보셨죠? 곰마리아 십이만 원. 저 하나 둘 셋 하세요. 원종 아가보이데스 금, 원종 아보, 아보이데스 금. 저 요, 요 아이 마음에 들어요. 블랙 다이아. 세상에 어쩌면 저렇게 정열적일까. 야성적이고 정열적이고 멋있고. <laughs> 블랙 다이아 오만 원. 아유, 세상에 제가 그, 아유, 제 말을 잘 하나요? 예, 제가 아는 단어 다 쓰고 싶은데 아유, 아는 단어가. 자, 시크릿 십만 원. 아유, 네. 슈퍼클론 금. 예. 예, 슈퍼클론 금 칠만 원. 예, 지금은 이래도요. 아유, 팔월 십오일만 지나보세요. 아침 저녁, 예, 온도차만 낮다 그러면 아유, 온도차만 낮다 그러면은. 자, 자, 하나 둘 셋. 원종 산다라 짠. 어우, 십만 원. 원종 산다라. 잘생겼죠? 잘생겼죠? 하나 둘 셋. 얘가 진짜 일 번이 잘생겼네요. 일 번 달러, 이 번 달러, 예, 삼 번 달러. 어우, 잘생겼어요. 아스터 오만 원, 도감마리아 오만 원, 네, 그리고 도감마리아 오만 원, 크리스완? 어머, 뭐, 양, 말도 안 하시고, 뭐, 이렇게. <laughs> 자, 크리스완 칠만 원. 맞습니다. 자, 에스피 이만 원. 근데 에스피인데 너무 잘생겼어요. 어휴, 세상에. 어휴, 잘생겼어요. 도감마리아 칠만 원. 자, 원종 로시아. 어휴, 저 손톱 봐, 손톱, 손톱. 어휴, 세상에. 응. 물만 조금만 틀면 진짜. 응. 하나, 둘, 셋 하실래요? 하나, 둘, 셋. 토파즈. 자, 멋있어요? 멋있어요? 어머, 아우, 토파즈가 오늘 눈에 톡 들어오네. <laughs> 저거 살 건가? 살 건가? 아유, 구독자님들, 여기 하나 있는 거 안 사요. 도대 구독자님, 예. 자, 오스카 육만 원. 진짜 오스카 잘생겼어요. 음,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자, 오스카. 아, 그리고, 자, 다시 물 관리합니다. 분채 받으시면, 예, 물 주지 마시오. 언제까지? 이 주, 삼 주, 이 주, 이 주 이상. 열흘에서 이 주 이상 물 주지 마세요. 그리고 또, 만약에 진짜 아이가 여기를 만져봤을 때, 요렇게, 요렇게. 만져봤을 때 너무 지금은 딱딱하잖아요. 너무 물을 잘 물고파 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만져봤을 때, 그랬을 때 어떻게 해요? 병아리 눈물만큼요? 케첩병으로 뿅 뿅 뿅. 예, 크기에 따라서 세 번일 수도 있고 네 번일 수도 있지만 뿌리가 마르지 않을 정도로만 물 주세요. 자, 아유, 물 관리는 따로 할 필요가 없어요. 따로 해요. <laughs> 호수먼디 칠만 원. 아유, 세상에 여기까지 왔어요. 야생 배션 삼만 오천 원이요. 자, 배션 자연군생 육만 원. 아유, 세상에 이뻐요. 배션 자연군생 육만 원. 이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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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요. 자, 이렇게 해서 일, 어휴, 저기, 저기, 저, 나나우쿠미니, 아유, 세상에 뭐 꽃 피워서 시집 갈라고? <laughs> 아유, 나나우쿠미니 제 거, 왜 이렇게 약간, 어, 약간 퍼졌더니 제가 다시 햇빛에 놨더니 싹 다시, 아우, 제가 얘기하고 가야 되겠네. 얘 좀 저기, 저기 밖에다 논 옆에다 놓으라고. 여기 문 열면 논이거든요. <laughs> 예, 이렇게. 아유, 일산 풍동에 있는 에버그린 재벌 농가에서 말씀드렸고요. 아이, 중간에 제 얘기 드렸던 거는 그냥 날도 너무 더우니까, 예. 아유, 맨날 저 아줌마는 뭐가 얼마냐고 뭐가 얼마냐고만 해대고, 아유, 다른 채널로 가고 싶다 하셔도 또 내 거 들어요. <laughs> 갔다가 또 오세요. 이렇게 해서, 어, 영상에 담았고요. 일산 풍동에 있는 에버그린 재배 농가이고요. 예, 어, 쭉 보셨고요. 빨간 포트는 워낙, 예, 저렴하게 다른 쪽에 많이 하셔서 제가 지금 몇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지금 쉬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만약에 나는 빨간 포트 구매하고 싶다 그러면 대표님한테 뭐뭐 있나 여쭤보시고 구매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예, 지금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야가 이뻐서 <laughs> 야를 담으려고 왔는데 너무 영상이 어지러울 것 같아서 잠시. <gasps> 어머 세상에, 야는 또 누구래? <laughs> 누구? 응. 예, 이름, 이름이 뭐래, 그쵸? 자, <gasps> 어머 세상에. 예, 라일락하고 뉴에너진주는 따로 보면 잘 몰라요. 어쩜 좋아. 그리고 야는, 예, 야는 피어리스예요. 야는. 예, 잠깐만요. 피어리스? 예. 피어리스는 또 사실 따로 보면 긴가민가 하죠. 아유, 참. 다육이 대학원은 어렵죠. 와송. 어, 다육이 유튜브 대학원. 아유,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리고 피치생크림. 예, 피치생크림. 아우, 이뻐. 여기 미니마디바. 미니, 미니마, 미니마, 미니마. 어머, 콩란도 이렇게. 어머, 야, 온슬로우 이렇게 이쁘대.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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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슬로우. 콩란, 콩란. 아우, 세상에. 여기 야요? 야요? 야는 뭐, 이름을 뭐라고. 아란타. 아란타 대품 받는데 진짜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웃자란 듯한데 어차피 수영이, 어, 취설송 제가 세 개 골랐어요. 괜찮죠? 어, 우리 집에 이사 갔는데, 예, 꽃이 멋지게 놀라. <laughs> 어머, 취설송 꽃이 이렇게 이쁜지 몰랐어요. 어머, 세상에, 취설송. 자, 자, 이렇게 이뻐요, 취설송. 어우, 그 다음에 이와예요. 어머, 세상에, 운동자 금도 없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없는 게 많아요. 아유, 우리 집이 뭐가 많다고 막 우리 구독자님들이 마지막 이사 가기 직전에 영상 담았더만 농장 갔다고 아란타도 없고 취설송도 없고, 아니, 취설송도 없고 웅동자 금도 없고 <laughs> 아유, 라디칸스도 없고, 예, 없는 거 많아요. 아유, 언제, 응, 방울복랑 야는 참 실하게 생겼죠? 빨간 포트, 빨간 포트, 어머 세상에. 어유, 예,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해서, 예, 저 진짜 여기 하나 진짜 이쁜 아이가 있어서 여기까지 왔어요. 요 아이, 요 아이. 특엽 옥점. 응, 자, 이렇게 하죠. 음, 자, 그 다음에 마지, 진짜로 마지막에. 진짜로 이제 영상 어떻게 해요? 음, 영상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어디까지 왔냐면 이 아이 좀 한 번만 보세요. 제가 꽃바구니로 가득, 어, 예, 펜덴스잖아요. <gasps> 세상에 펜덴스가 이렇게 꽃이 피었어요. 아유, 우리 집에 내가 하루하루 가면은, 예, 예, 아유 이뻐라, 아유 이뻐라 펜덴스. 그래서 제가 꼭 펜덴스는 바구니에다 하라고 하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